오케이, 여눈부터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예요. 짜방! 랭겜 가면 내가 말이 없어져. 근데 게임이 재미가 없어져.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해. 근데 일반에서 하면은 너무 재밌어. 소통도 가능해. 얼마나 좋아. <laughs> 그러니까 니코 하나만. 까비. 어, 오케이. 그러니까 제발 여눈 여눈! 와. <laughs> 자기야 언제 왔어? <laughs> 오, 야, 베베. 니코니? 그렇지.
일겜이든 랭겜이든 왜 따지는 거지?
오.
게임은 즐거우려고 하는 거 아닌가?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뭔데? <laughs> 아, 일단은 뭐 이, 이슬비님, 아이고 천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주 쎄해요. <laughs> 어, 아주 아주 쎄해요. 어, 너무나도 좋잖아. 너 빠져있어? 어, 괜찮네. 어우 씨. 오늘 오늘 게임 잘 되는데? 오늘 몇 시까지 할까? <laughs> 아, 이건 이기잖아 이제. 어, 잠깐만. 진다. 얘는 얘 고코스트 고코스트 너무 많아. 그렇지. 연운이 나오셨... 어? 형, 어, 아, 너무 아팠어. 설마 여눈 먹겠어? 그치, 친구야? 그렇지, 너 이거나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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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기다려봐. 그렇지. 오케이, 사이온 여눈. 냠냠! 너무 좋아요. 싸늘하다. 어떻게 요술사가 하나도 안 나오냐? 와, 이 친구 세게 가긴 하는데 일단은 이성이 <laughs> 레오나밖에 없긴 한데, 아, 레넥톤을 안 팔게 너무 잘하긴 했다, 솔직히. 아, 여러분들, 나, 나 본가에서 엄마가 그러는데 나 본가에서 열세 시간 잤대. <laughs> 뭐 거의 뭐 가히 뭐 열, 열, 겨울잠 자듯이 자, 잔다고 하더라고. 나도 깜짝 놀랐어. 와, 나 진짜 니코나 여눈 하나만 좀 나와줘봐, 여기서. 보질 못해. 헉! 와, 이 젠장, <laughs> 진짜. 아유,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어떻게 할까? 아, reroll 돌려. 좀만 돌리, 돌립시다. 그렇지, 일단 만들어주시고. 신드라가 어, 탈리아도 나와주셨고, 신드라가 좀 안 나오긴 하네. 자, 이 친구는 대충 이거 먹여주시고, 너 하나 더 들어가라. 와, 이 친구 육 렙이네. 난리 났네. 와, 육 렙에 오십 코네. 사람, 세상에나? 이 친구? 미쳤는데? 이거 버그 고쳐졌나 혹시? 그럼, <laughs> 어, 뭐야, 뭐 이렇게 한 방에 죽어? 그렇지! 좋았어요. 이러면은 이 친구 하나 들어가도 나쁘진 않, 않을 것 같기도. 아, 난 파수꾼이 무서워. 난, 얘, 난 이거 할 때 파수꾼이 너무 무서워. 특히 루덴이 너무 무섭단 말이죠. 근데 뭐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 근데 죽었네? 빨아. 그렇지. 얘는 언제 죽었대? <laughs> 그나저나? 신드라 언제 죽었지? 죽을 때 됐어. 일 등. 와, 진짜 루덴 이거 말이 되냐 진짜.
제발 이기자. 이겨. 그렇지. <laughs> 연승 끊겼네요. 아, 진짜요? 롤에서 치면 별됨? 되잖아. <laughs> 되잖아. 아이씨, 이씨. 아니 <laughs> 어떻게 없애 빨리. 이거 이거 <laughs> 어떻게 없애 이거. 아, 되잖아. <laughs> 되잖아. 비싼 여눈. 오케이, 잔나 여눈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그렇지, 르블랑은 이성까지만 만들고 업이나 합시다. 와, 나 혼자 나 혼자 거의 오렙인 것 같, 같은데 이거 느낌상? 아닌가? 버티는 애 두, 둘이 있으니까 괜찮다 확실히. 얘를 좀 빨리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와, 잘 버텨, 잘 버텨. 죽어 말이야. 그러니까 브랜드, 나도 브랜드를 좀 찾고 있어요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봐. 가자. 여기서 여눈 하나가 안 나와 주겠나? 그렇지, 여눈. 와, 너무 잘 나오고. 숨겨놔. 여러분들 항상 내가 말하던 거 있죠. 연운은 항상 숨겨놔야 돼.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넣어주고 갑시다. 그러니까 안 가는 척을 하는 거야. <laughs> 대천사를 안 가는 척을 해줘야 돼 여러분들. 왜냐? 이 새끼들 내가 여눈 뺏어가거든. 어, 여눈 삼, 어? 여눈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그렇습니다. 지, 져야 되나 이거 지금? 오케이, 죽어 말이야. 뭔데 팔 렙이냐 벌써? 아, 노틸이 좀 안 나오는 게 좀 흠이네. 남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아, 딱 브랜드만 딱 나와줘도 깔끔할 텐데 이거. 아우, 얘만 데리고 가면 안 돼? 그렇지. 아무 연운이 하필이면 젠장 진짜. 사바다라도 빨리 만들어 줍시다. 좋아요. 그렇지 우리 베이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팔 렙을 만들 이유가 생겼네요. 육요술사가 더 좋나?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많이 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기고 있으니까. 죽어버려. 아니지 아니지, 너 말고. 이게 니코면 좋긴 하겠다 확실히. 갑시다. 여눈? 까비 넣어주시고, 용발 용발 하나 가고 팔고 이 친구는 이제 팔아주시고 베이가 넣읍시다. 어쨌든 내가 만약에 여기서 대천사 하나를 더 먹으면 이기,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어쨌든 대, 하나만 더 먹으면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 이게 맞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게 맞아. 그 다음에 파수꾼 만약에 뭐 넣을 거 없으면 파수꾼 하나 더 넣으면 되겠죠? 와, 넘사다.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이 친구. 흑! 다시 안 죽네. 이, 이 밑에 있는 애들 좀 다 죽어야 내가 좀 안전한데 사기. 대천사가 안 나왔어요. 모렐로로 달려가서 오케이, 모렐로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그렇지, 이 친구 나와주셨고, 이거 하, 일단은 이 친구한테 대충 넣어주고, 이거 너 들어갈래? 아, 얘가 낫겠다.
육 다시 사까지 갈 수 있겠죠, 여러분들? 아마도? <laughs> 갈 수 있을 거야. 난 믿어. 믿어 의심치 않아. 나 베이가를 삼성 만드는 게 목표긴 한데 이 상태로 가면은 만들 수 있을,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죽어버려. 니코? 여기서 만약에 니코가 하나 더 나온다면? 까비. 그... 가겠다 확실히. 어, 아, 아, 너무 많이 돌렸다. 팔아. 상대가 안 되지 친구들. <laughs> 어, 파수꾼이 진짜 좋아 근데. 와, 이게 말이야 방구야. 아, 좀 안전하게 갈까? 이제 이 친구 솔직히 다시 만날 차례긴 하거든요. 그래, 안전하게 갑시다. 넣고 돈을 모아서 베이가 뽑고. 지금 끝났어 그냥. 나 어떻게 이길 거야 이거. <laughs> 삼백이십 삼백이십 난리 났네. 와, 이야. 브랜드 궁 좀 썼을라. 그렇지, 브랜드 궁 썼고. 어, 잠깐만. 와, 베인이 엄청 세구나. 하지만 죽어버려. 그렇지. 어우, 깔끔. 와, 이 친구 베이가 노리는 거 봐. 와, 너무하네. 어차피 졌어 친구야 너는. 베이가 그만 사. 난 어차피 베이가를 살 수밖에 없어. 그냥 질 걸 그랬다. 어? 지겠는데 잘하면? 어? 어 지겠다 이거. 아닌가? 아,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도대체가. 아이고 갔다. 제발. 아유 씨, 대천사 대천사 대천사가 안 나왔네.
Nope.
사쿠라요? 어, 나는 그럼 이걸, 이거라도 뺏어야겠죠. <laughs> 에이, 돌립시다. 베이가라도 만들어서 저 친구 깔끔하게 죽이는 게 나아. 형? 형. 에이 설마. 에이 진짜 너무하네. 이건 아주 이것 좀 아닌데. 그냥 브랜드를 가져가도 되겠는데 이거? 브랜드 두 개만 나오면 되는 부분이고. 그냥 브랜드를 삼성 찍읍시다. <laughs> 그냥 브랜드를 삼성 찍는 게 낫겠다. <laughs> 너 딱대 이 녀석아. 죽어버려. 자, 이 친구 지금 이번 판에서 어차피 안 끝나니까 베이가의 대천사를 브랜드 줍시다. 여기 용 쪽, 용에서 만약 대천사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긴 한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저기 저기 <laughs> 저기 저 베이가 안 갈 건데. <laughs> 오케이, 니코 하나만 나와라. 까비. 제발 니코! 에이! 자, 쇼진 넣어주시고 이렇게 가지고. 오케이, 브랜드가 낫지. <laughs> <laughs> 죽어버려! 그렇지! 몰라. <laughs> 몰라. 그냥 가. 자, 여러분들, 브랜드 아세요? 브랜드 괜찮네.